안녕하세요. 우리는 시드니의 브라더 가지고 있고 아빠랑 아들이랑 같이 지금 짜장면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시드니 짜장면집의 가격은 어디 얼마이고 그리고 맛은 어떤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리드컴에 있는 짜장면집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저쪽에다 제가 파킹을 해놨고요. 여기 그 뒤에 있는 이제 아파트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아파트에 있는 주차장 길이 여기는 리드컴이 굉장히 바빠가지고 사람이 많고 그리고 파킹하기가 좀 힘들어요. 어, 그래서 지금 애들 두 명, 지금 열 살하고 여섯 살 된 아들, 아들, 아들 둘이랑 그리고 여기 지금 다시 유튜브를 찍었어요. 왜냐면 사람들 지나가는데 이렇게 찍고 있는 게 좀 쪽팔리네요. 저 손으로 이렇게 초, 초짜같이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올릴 겁니다. 아, 이런 거 쪽팔려면 안 되겠죠? 당연히 당당하게 그렇게 다녀야 됩니다. 자, 이 뒤에 보이는 것은 어, 리드컴 마트입니다. 마트가 저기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위에 보면 하이포차라고 있고, 보시면 이제 뒤에 동양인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네, 다시 사람들 많이 쳐다보니까 쪽팔리네요. 여기 욕이라는 데도 있고 치킨존, 그리고 하이포차, 그리고 떴다 장어구이 대박. 그리고 우리는 지금 저쪽에 있는 동보성, 저쪽에 있는 동보성이랑 세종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지금 가고 있습니다.
어, 잘 갔다 오셔.
아빠 말하고 있어. 야, 야, 유튜브 있을래?
갔다 오셔.
네.
나 유튜브 있을래?
일단 저녁에 애들 그
싫어. <laughs> 너가 너가 했어.
애들 사가지고 왜 안 찍어요?
네 분이세요?
어.
네.
메뉴판이랑
어.
네. 먹방. 먹방 찍는 거야, 나. 감사합니다.
네, 주문 필요하시면 불러주시면 주문해.
태양이는 짬 저거 시켜.
짜장면 십이 불인데요, 뭐.
어?
짜장면 십이 불이에요.
아, 그게 아니라
라지는 십오 불.
태양이는 저거 있으면 저거 시키고.
자, 메뉴를 보겠습니다. 여기 대충 메뉴는 이게 잘 찍히나 모르겠네. 대충 한 십이 불 정도 합니다. 어? 술 드시려고요?
술도 하나 추가해 드릴까요? 참이슬이랑 처음처럼인데 뭐 드릴까요?
그럼 아빠 걸로 해, 네가. 네. 아,
원.
팍팍 아버지? 팍팍?
아빠 이제 말하고 있어.
이 정도? 고춧가루.
아빠 말하고 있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우주씨. 반갑습니다. 짜장면 먹으러 왔습니다. 소주를 먹으러 왔습니다.
한국 사람은 이거 알겠지, 바보야, 아빠.
뭘 알아?
한국말로 하면은 한국 사람이 이미 아는데 왜 알려줘?
그러면 영어로 얘기해야 돼?
Exactly요. 영어로 말해.
그럼 네가 얘기해봐. 아빠 영어 잘 못하잖아.
싫어. 내 유튜브 채널도 아니면서.
어? 아빠 영어 잘 못하잖아.
내 유튜브 채널도 아니면서.
그럼 하, 할아버지 보고 영어 하라 그래.
할아버지가 영어 하세요.
맛있지, 아버지? 소주. 아빠 먹는 거 찍어. 음. 음. 수타면인가 보네.
아빠 지금 갈래? 갈 거야?
감사합니다. 응?
아빠 이거 꺼 이제?
야, 형아 뭐 먹나 봐봐. 할아버지랑 네 거랑. 이거 국물 마어. 우주 이제 먹어. 아빠 비벼줄까? 우주 거?
잠깐만.
놔두고 먹어.
여기. 우주 고춧가루 넣어줘? 고, 고춧가루 넣어줘 봐봐.
아.
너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지? 나 이제 먹어. 아빠가 우주 찍어줄게, 먹는 거.
그냥 깨질 텐데?
아빠, 이거 해줘.
어?
이거 짜줘.
다 한 거야.
그냥 먹어. 맛있게 먹어봐, 해. 어, 잘 먹네.
젓가락 안 되면 포크 달라고 할까? 포크로 먹을래, 우유? 여기요. 포크 하나 주세요, 포크. 이게 젓가락질 못하니까 포크 달라. 예.
태양아, 수저 먹어. 아, 얼른 밥 먹고 해, 밥 먹고. 다 먹어. 한 숟갈 맛없어? 아, 그냥 맛이 없는 거야. 요즘 맛있어? 많이 먹어.
새우 있어 그거.
아빠가 물.
물 줘? 알았어. 물 줄게. 전태양은 안 먹고 게임만 하고 있습니다. 배가 안 고프답니다. 짜장면 today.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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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I barely ate anything.
What? Why?
Because it tastes disgusting. Never go there back again.
Oh, tastes disgusting, are you sure?
Don't subscribe, please.
Oh. How was it? How was the 짜장면? Yummy? 뭐야, 뭔 뜻이야? 맛있었어, 맛없었어?
Good.
Good? 짜장면 맛있었어요, 아버지?
Good!
And don't subscribe, but don't subscribe.
Good? 태양아, 왜 맛이 없었어?
Because corn tasted like poo.
후야? 어우, sorry. 가자.